자, 두 번째 챕터에서는 우리가 전자공학과나 아니면 뭐 전기공학과 혹은 뭐 반도체랑 관련된 그 학과를 다니면서 전공 내용을 배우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뭐 회로이론, 뭐 디지털 논리, 그리고 뭐 디에스피, 알에프 회로 설계 이런 여러 가지 어, 기초 혹은 전공 선택, 심화 전공 여러 가지 대학 전공을 배우면서, 근데 그 전공 내용이 내가 일단 학점을 따기 위해서 공부는 하는데 어, 실제로 현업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는 모르니까 어, 내가 이거를 해야 되는 그 목적성도 잘 모르겠고, 심지어는 열심히 학점을 어, 잘 받았, 받았다, A 플러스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어필할 수 있는 어, 어떻게 활용되는지 모르니까 어필을 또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응용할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관점에서 어, 회로랑 관련된 이 전공들 한번 추출해가지고 어, 같은 과목들끼리 categorizing해서 어떻게 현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지 몇 가지 개념들, 전체는 다 다루긴 힘들고 몇 가지만 좀 대표적으로 뽑아가지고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전공에 대한 것을 왜 잘 수강해야 되고, 특히나 이런 회로 설계는 진짜 전공이 대부분 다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왜 전공이 중요하고 어, 더욱더 좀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고, 더 나아가서는 나중에 전공 과목 자체도 우리가 이제 어필을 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수단으로 좀 활용하시면 좋겠다. 꼭 프로젝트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처음으로는 우리가 대학교 일 학년 혹은 이 학년 때 배우는 이 회로 이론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자, 회로 이론이라고 했을 때는 여러 가지 또 배우겠지만 뭐 우리가 이제 케이씨엘, 케이브이엘 이거부터 시작하죠. 어, 키르히호프 법칙이라고 하나요? 그래서 전류 법칙, 전압 법칙이 있어가지고 어, 그걸 또 활용하면은 이런 테브닌이나 노턴에 대한 등가 회로를 어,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전압원 혹은 전류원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테브닌이나 노, 노턴 회로로 등가 회로를 바꿀 수가 있다라는 것을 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또 막바지로 가면은 이 오피앰프라고 하는 기호를 배우면서 우리가 이렇게 저항을 써가지고 뭐 앰프로 쓸 수도 있고 증폭기, 아니면 이렇게 adder, 이건 adder거든요. 브이원이랑 브이투를 더하고 싶다라고 하는 adder인데 이런 adder 같은 걸로 쓸 수도 있고 아날로그적인 덧셈이 되는 거죠. 뭐 이런 것들을 배워가지고 수식을 써가지고 뭐 시험 문제를 풀었던 그런 기억도 저도 나요. 이런 것들을 배우는데 어, 실제로 얘가 그러면 어떻게 쓰이느냐, 어, 제대로 쓰이는 게 맞냐, 이런 관점에서 보시면은 보통 회로 이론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 가시면은 오어캐드나 케이던스라고 하는 회사의 오어캐드나 알티움이라고 하는 그 툴을 가지고서 schematic을 작성을 하는데요. 얘는 전형적으로 이제 피씨비 하드웨어 설계, 보드 레벨 설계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 오피앰프는 외부에서 우리가 칩으로 사는 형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능수동 소자들이 달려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오피앰프를 가지고서 뭐 적분기라든지 미분기, 뭐 우리가 배웠었던 adder, 그 다음에 그냥 순수하게 앰프로 쓰거나 버퍼로 쓰거나 그렇게 schematic을 설계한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실제로 이렇게 쓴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정확히 알 수 있고 그에 대한 시뮬레이션까지 이렇게 진행하겠죠. 그래서 회로 이론은 기본적으로 오어캐드랑 Altium이라고 하는 툴을 통해서 어, schematic 회로를, 회로도를 작성할 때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케이씨엘, 케이브이엘, 그 다음에 오피앰프에 대한 활용, 테브닌이랑 노턴 등가 회로 이런 것들 활용할 때 또 많이 씁니다. 근데 워낙 이제 회로 이론은 너무 기본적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피씨비 하드웨어 레벨 말고도 당연히 이제 아날로그, 반도체 아날로그 회로 설계에서도 쓰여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에 대한 내용도 물론 포함이 되지만 더 러프하게 보면은 일단 이렇게 어, 피씨비 하드웨어에서도 정말 많이 쓰인다 라는 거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런 피씨비 레벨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돌릴 때는 이 피스파이스라고 하는 엔진을 통해서 돌리는데요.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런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이런 아날로그 파형을 실제로 이제 보면서 시뮬레이션 하고, 여기 보시면 Altium 시뮬레이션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Altium도 많이 쓰고요. 오어캐드도 많이 쓰는 편입니다. 이 두 가지의 툴을 활용해서 보통 설계를 이렇게 해서 어, 시뮬레이션까지 한다 라고 하는 것이 이 회로 이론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어, 실제 현업에다가 어떻게 적용하냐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회로 이론이라고 해도 어, 기본이라고 해도 일단은 정확하게 배워둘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이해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까지 해서 회로 이론을 한번 정리를 간단히 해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전자회로랑 아날로그 집적 회로 설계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